저는 절대로 벌칙에 당하지 않겠습니다. 까매서 안 보이려나? 귀가? 이거 이거 하지 말고요. 아, 그리면서? 아니, 삼십 초. 아, 제가 말을 안 하면 이거 소리 들렸으니까 정적은 이렇게 이렇게 이 소리. <laughs> 카페 사장을 좀 한번 해보고 싶고, 저는 음식 사진 절대 안 찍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변우석입니다. 어, 디아이콘으로는 처음으로 이렇게 인사드리는데 정말 열심히 화보 촬영을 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변우석의 스케치북을 통해 우체통통이 분들이 궁금해하실 저의 사소하지만 흥미로운 정보들을 직접 그림으로 그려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질문을 보고 일 분 안에 그림을 완성하고 여기 앞에 있는 이, 아, 이거 말고 <laughs> 이 종을 치면 된다고 합니다. 그림을 그리는 동안 삼십 초 이상 정적이 생기면 제가 벌칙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저는 절대로 벌칙에 당하지 않겠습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파이팅! 네, 첫 번째 질문은 아침에 얼굴 보고 가장 먼저 하는 생각은? 생각? 잠깐, 빨리 그려, 빨리 해야 되잖아요. <laughs> 보이시나요? 얼굴에 뭐가 안 났나, <laughs> 여드름이 났나 안 났나 한번 확인합니다. <laughs> 아, 저는 알람 무조건 한 개. 한 개로도 충분히 저는 일어날 수 있어서 그냥 딱 하나만 설정하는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질문은 쉬는 날 주로 무엇을 하나요? 인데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벌칙이 삼십 초 동안 정적이잖아요? 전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laughs> 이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는 모습입니다. 전 주로 쉴 때 조금 밀린 드라마나 보고 싶었던 영화들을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이게 소파에서 제가 보는 시선에 티비를 그렸는데 뭐 일단 이렇게 쉬곤 합니다. 네. 한 달 내내 집에만 있기. 제가 매일 뭘 해야 되는 사람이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한번 쉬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나를 위해 선물을 준비해준다면 무엇을 해주고 싶은가요? 선물. 나를 위한 선물? 잠깐만, 그래야 되는데? 그래야겠다.
어, 이거, 이거 하지 말고요? 아, 그리면서? 제가 멀티가 안 돼가지고 이건 먼저 <laughs> 하고 해도 될까요? 아니, 삼십 초 이상 정적이 생기면 아닌가요? 아, 아, 제가 말을 안 하면 이거 소리 들렸으니까 정적은 이렇게 이렇게 이 소리 <laughs> 이게 이상하긴 한데 진짜 큰 디퓨저거든요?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을 가진 디퓨저를 제 모든 집안에 냄새를 풍겨보고 싶어서, 와, 이게 딱 뭐 어떤 시트러스 향이나 뭐 이런 향이 아니라 그냥 이제 처음 제가 맡았을 때 기분이 좋은 <laughs> 향을 저한테 선물해주고 싶은데 이거는 제가 맡아봐야 돼서 처음 맡았을 때 기분 좋은 향? 네, 다음 질문은 잠들기 전에 꼭 하는 일. 어, 제가 최근에, 아, 이거 그림 그려야 되잖아, 말 말고. 그쵸? 이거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될까? 제가 그림을 진짜 못 그려서 이게 설명이 되는지 모르겠네. 아니, 좀 웃기긴 한데 침대에 누워있는, 등받이에 등대고 있는 모습에서 보이는 시선이거든요. <laughs> 제가 침대에 누우면 제 앞쪽에 책꽂이가 있어요. 그래서 책들을 거기다 꽂아놨는데 저희 팬분들이 정말 많은 책들을 선물해 주셨거든요. 근데 항상 집에만 책을 꽂아두고 책을 읽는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갑자기 문득 일주일 전부터 아, 한번 책을 읽어볼까 하고 자기 전에 삼십 분씩 책을 읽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지식도 얻-, 얻고 피곤할 때 잠을 더 잘 잘 수 있는? <laughs> 그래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옛날에는 많이 꿨는데 엄청 디테일하게 꿨어요. 그래서 꿈이 너무 재밌어서 옛날에는 뭐 핸드폰에다가 일어나자마자 아, 이런 이런 꿈을 꿨다라는 걸 적어두고 나 오늘 이런 꿈을 꿨어 라고 그냥 얘기해주는 게, 지금은 꿈을 많이 꾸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럼 다음 질문, 노래? 제가 항상 하루 마무리할 때 듣는 노래였던 기억이 있어서 뭐 여러분들도 이 노래를 듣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노래를 추천합니다. 어, 다음 질문인데 다음에 태어난, 다시 태어난다면 무엇으로 태어나고 싶은가요? 저로 태어나고 싶은데 저희 엄마 아빠가 그대로일 거라는 생각 때문에 저희 가족이 그대로잖아요? 똑같은 가족이랑 똑같이 살고 싶습니다. 아, 사실 막 직업에 대해서 많이 생각은 안 해봤는데 카페 사장을 좀 한번 해보고 싶고 서비스직을 가지고 있는 직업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 다음 질문은 평소에 사진을 많이 찍는지, 찍는다면 주로 어떤 사진을 찍나요? 저는 음식 사진 절대 안 찍고요. 나오자마자 맛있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그 따뜻한 상태에서 바로 먹고, 제가 사진을 찍는 경우는 제 시선에서 봤을 때 되게 아름다운 모습이 보여질 때 그때 좀 핸드폰을 드는 것 같아요. 뉴질랜드 퀸즈타운을 갔다 왔었는데 그런 이제 풍경이랑 그런 모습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찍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사진 한번 그려, 그려볼게요. 어, 저 어차피 그림은 못 그려서 그, 그 그림이요? 아, 그건 다행이다. <laughs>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딱 여기까지만 <laughs> 그려볼게요. <laughs> 아, 이게 원래 이것보다 훨씬 이쁜데 <laughs> 아, 이게 여기서 앉아서 보면 산이 보였고, 심지어 설산이었는데 아래는 되게 푸릇한 느낌이 있었고, 이 둘이 앉아서 이제 이 강을 보면서 이 모든 풍경이 보이는 사진이었는데, 네, 이상하지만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무채통통이들을 이모지로 표현한다면? 우와, 이게 뭐예요? 뭐하지? 아, 이거 내가 그림을 못 그릴 것 같아서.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laughs> 다시 할게요. 아, 원래 이거 누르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아, 맞아. 괜, 괜찮으시죠? 사실 이모지보다는 저희 위버스에 많이 보내는데 너무너무 저한테 주는 사랑이 감사해서 최대한 이렇게 이모지를, 하트 이모지를 같이 보내는데, 네, 하트? <laughs> 사랑합니다. 마지막은 팬 여러분께 전하는 특별한 메시지입니다. 특별한 날인 생일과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별 팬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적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봄 가자. 여름 가자. 가을 가자. 겨울 가자. <laughs> 그리고 제 생일날, 생일날 메시지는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 하트. <laughs> 네네. 생일날 이제 저를 위해서 준비해주신 이벤트인 공간에 가서 팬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나누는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되게 가까웠고 너무 편했고, 그리고 저 불편하지 않게 해주시려고도 노력을 했고, 저도 그거가 있었기 때문에 편하게 그 장소에 있었, 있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이 너무 좋았어서 그렇게 가까이에서 소통할 수 있는 순간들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까매서 안 보이려나? 귀가? 갑자기 벌칙을 받게 되었는데, 아니 그림 그림, 그러니까 정적이 그게 아니었어요? 아무것도 못하는 정적인 줄 알았어요. 저에 대한 이런 사소한 정보들을 어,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저는 재밌었거든요. 어떠셨나요? 재밌었죠? 저희 예쁜 모습이 담긴 사진과 영상은 디아이콘을 통해서 보실 수 있고요. 어, 정말 열심히 재밌게 촬영했으니까 꼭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벌칙받은 변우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는 다 해요. 저는 그렇게 넓진 않아서 <laughs> 머리 이렇게 옆으로 하면 다 씁니다. 네. 가끔 이게 결릴 때는 있는데 저는 이렇게 자, 자요. 이렇게.